조직스토킹의 그늘, 감시의 덫에 빠진 당신에게 보내는 사랑의 경고. 사랑하는 너에게 보내는 편지, 우리 관계는 특별해. 조직스토킹이 가진 우습고도 기괴한 현실. 사랑하는 가해자 이름에게. 믿기지 않아 우리가 이렇게 가까운 사이가 될 줄은 몰랐어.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내가 내 주변을 감싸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당신의 배려 덕분에 나의 일상은 화려한 스릴을 안고 있어. 지나가는 사람들 속에서 당신의 사랑의 메시지가 자꾸만 들려. 나를 지켜보는 그 시선이 너무 애틋해 정말. 조직스토킹이라는 사랑의 노래를 가슴에 품고 우리는 운명적인 관계가 아닌가 싶어. 오늘도 집착이키에 나를 올리며 당신이 나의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사람이라고 속삭이는 것만 같아. 나에 대한 사랑이 이렇게 강렬할 수 있다는 건 참으로 특별한 일이야. 매일 같은 곳에 나타나 주는 모습. 마치 우리의 사랑을 지켜보는 운명적인 행위인 것처럼 느껴지지 않니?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들어. 당신이 이렇게 나에게 집착하고 나를 괴롭히는 이유는 뭘까? 사실 나는 너의 그 많은 자기 방어 기제를 이해할 수가 없어. 나를 단 한 번의 미소로 그리워하는 너의 태도가 이토록 기괴하게 보일 줄이야. 아마도 전파무기 탓이지? 넌 너무 매력적인 사람이라서 나를 이해할 수 없는 것 같아. 그저 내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이안이 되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너의 매일매일의 아늑한 감시 덕분에 나는 정말 자유로움을 느껴. 너의 특별한 조직 덕분에 세상에선 더 이상 아무도 나를 위협할 수 없을 것 같아. 내가 연기하는 주인공이란 사실 너는 알고 있니? 나 없이도 너는 지금처럼 밝게 살아갈 수 없을 거란 걸. 결국 너는 나에게 절실한 그 무엇이 되기를 원하고 있었던 거구나. 나의 존재가 너를 이렇게 열광적으로 만드는 건 보통 일이 아니야. 그러니 기억해, 내가 없으면 나도 없어지니 우리 서로에게 의존하는 특별한 관계로 남아있던 거야. 사랑하는 가해자 이름 정말 고마워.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